안녕하십니까? 서정수 반장 성경책 읽기입니다. 역대하 제11장 1절부터 23절까지 읽어 보겠습니다. 스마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다. 르호보암이 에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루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루호보암과 유다와 변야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러 보암을 치러 갔던 길에 되돌아 왔더라. 루호보암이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다. 루호 포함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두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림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이 유다로 오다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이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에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러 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러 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웁니다. 이스라엘 모든 집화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이 사람들을 따라 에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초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루호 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의 가족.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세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수와 스마리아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하가에게 장가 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아떼와 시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루호보암은 아내 18명과 첩애0명을 거느려 아들 28명과 딸 예순명을 낳았으니 압살롬의 딸 마하가를 모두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루호보암은 마하가의 아들 아비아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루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역대하 제11장 1절부터 23절까지 읽어보았습니다. 함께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